환경수자원위원회 소속 김경훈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현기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시장님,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서 제5선거구 김경훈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시의원으로서 첫 자유 발언에서 쓴소리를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8월 3일 서울시는 강서구 등촌동에 어울림프라자 공사를 시작하였습니다. 어울림프라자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이용하는 복지문화 복합시설로 전임시장의 핵심 공약이었습니다. 2016년부터 계획이 수립되어 지난 7년 동안 사업이 추진되는 과정에서 지역 주민의 동의는 묵살한 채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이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시민들과 제대로 된 대화와 토론을 통해 설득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하십니까? 간담회는 소통 노력이 부족해 항상 파행되었으며 주민들은 제대로 된 설명조차 들어본 적이 없다 합니다. 그런데도 서울시는 공청회를 개최했다, 법적, 행정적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하며 일방적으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절차만 치르고 정작 중요한 주민의 의견을 무시하였습니다. 그동안 학부모와 주민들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장님과 교육감님 면담을 지속적으로 요청하였으나 한 번도 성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본 의원은 오늘 학부모님들과 주민들을 대신하여 그분들의 요청사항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시장님, 우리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로를 확보해 주십시오. 공사 차량 진출입로가 아이들의 통학로에 있습니다. 다른 우회길도 없는 상황에서 하루에 2번 이상 공사 현장 앞을 지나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아무리 안전하게 공사를 하고 신호수를 많이 배치한다 하더라도 아직 어린 초등학생들은 어디로 어떻게 행동할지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대형 공사를 초등학교 바로 옆에서 하고 있는데 안전에 대해 어떻게 보장할 것이고 사고 발생 시 누가 책임을 지겠다는 말씀이십니까? 부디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교육감님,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장해 주십시오. 공사 기간만 2년입니다. 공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학습 피해는 대체 예측을 하고 계십니까? 이에 대한 대비는 하시기는 하고 계십니까? 더구나 코로나로 인해 교실은 주기적인 환기를 해야 되지만 바로 옆 공사 현장으로 인해 창문을 열 수가 없게 됩니다. 특히 소음과 진동에 더욱 민감한 초등학교 아이들은 운동장도 사용하기 불안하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 아이들과 다를 것이 없는 이 백석초등학교 학생들이 평범한 환경에서 평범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교육청에서는 방안을 꼭 마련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울림 프라자는 애초에 사업부지 선정부터가 잘못되었습니다. 대체 누가 초등학교 바로 옆에 이런 대형 공사 계획을 세우신 건지 두 아이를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위험한 공사 현장 앞으로 우리 아이들은 학교를 오고 가는 상황입니다. 방학이지만 돌봄 교실, 방과 후 교실을 가기 위해 많은 학생들이 등하교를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불과 2주 뒤면 새학기가 시작됩니다. 내 아이가 매일 공사장 앞으로 걸어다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부모가 안심하고 아이를 학교에 보낼 수 있겠습니까? 이전에 기존 건물을 철거할 때도 서울시는 소음 진동에 대해 전혀 문제가 없다고 했지만 교실의 시계가 떨어지는 등 학생들이 직접 문제 상황을 목격했습니다. 공사로 인해 직접적인 피해를 겪은 아이들은 부모가 말려도 공사 현장에 나와 반대를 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터파기, 건축공사 등 아이들의 안전과 학습권을 침해하는 더 큰 공정이 남아있는데 이를 어떻게 책임지실 겁니까? 아시다시피 지난 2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 아이들은 학교를 제대로 다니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백석초등학교 아이들은 또 2년을 어울림 프라자 공사에 시달려야 합니다. 일각에서는 이 문제를 장애인 시설에 대한 혐오 문제로 운운합니다. 학부모님들과 주민들은 어울림 프라자를 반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장기간 공사로 우려되는 안전에 대해서 대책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주민들과 원만한 소통이 이루어졌었더라면 이 어울림 프라자 공사는 성대한 착공식과 함께 뜻깊은 사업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의 목적과는 다르게 현장에서 서울시는 장애인 단체, 학부모, 주민들의 갈등만 키웠습니다. 저는 이제 11대 임기를 시작한 지 한 달이 좀 지났는데 시의 무책임한 행정 그리고 교육청의 무관심에 실망스럽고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시장님, 교육관님, 꼭 현장을 보시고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어울림 프라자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복합시설인데 장애인 시설의 비중이 당초 계획보다 많이 감소되었습니다. 이 부분도 공사를 진행하면서 보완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경훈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